정말 좀 더 새해 희망적인 시대가 열리길 꿈꿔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또 과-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말씀과 도움 주신 서태지 컴퍼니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엔 서태지 씨와도 꼭 이 무대에 함께.
지금부터 손을 올릴 때까지 박수 차차차차 이때다 싶으면 저 박수 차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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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차.
Yes, so crazy. 더 미치는 중이야. If you can see, 나에게로 와. 내일은 널 오늘 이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와우. 네. 여러분들 잘 지냈어요? 말하면 안 돼요. 네. 저희가 고잉 세븐틴 모르시는 분들은 뭐 보시면 아시다시피 뭐 그런 애들이거든요. 네,
많이 흥분하신 것 같아요.
아, 너무 즐겁네요. 저는 세븐틴의 호랑이! 호랑이의 시선! 네. 맞습니다. 제 이름은 범호의 본시 호시입니다.
야, 호시.
보면 대단해.
여러분, 곧 이십이 년 호랑이 해입니다. 캐럿들!
호랑해! 야, 감사합니다.
그리고 호시 씨,
우리 지디가 네, 우리
네, 아쉽게도 제가 지디긴 하지만 네. 죄송합니다. 그거는 제가 뭐 뜻대로 되고 싶어서 그게 아니니까요.
자, 우리 민기 씨.
네, 안녕하세요. 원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다들 어, 안전하게 재밌게 놀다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요.
네. 여러분들 저희 많이 보고 싶었나요?
네. 혀가 굉장히 꼬이시네요.
네. 그렇다면 저희가 그렇게 보고 싶었다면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짝짝짝짝! 다 같이 일동끼리 박수!
짝짝짝짝! 아, 호흡이 너무 좋습니다.
좋다, 좋다, 좋다.
이것이, 이것이 정말 오랜만에 느낀다. 세븐틴 캐럿. 아, 흉내낼 수 없는 세븐틴 캐럿. 아, 네, 정말로.
근데 다 같이 박수 쳐주셨는데.
아, 그리고 다른 팬분들도 정말
오늘은 흉내 조금 내드린 걸로 할게요. 야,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좋아하는 가수분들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티엠아이 좀 말려달라고 그렇게 텔레파시 보냈어요.
네. 맞네요, 맞네요.
아,
아이고, 그랬어 우리 디노?
결국 그렇게 하시네요.
아, 이게 대본에 있어서 죄송합니다.
저도 그 예전에는 굉장히 막 큰 꿈이 있었어요. 막 그 세상이 다 내 거였으면 좋겠고 이런 욕심이 있었는데
지금도 그렇죠. 원래 원래 이런 친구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지금은 아, 우리 캐럿분들과 더 자주 만나고 싶고 더 보고 싶고 그리고 전 세계가 저를 호랑이 하면 제가 생각나게
어.
네, 어, 저는 내년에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 지금 할 수 있는 소원이 있는데 지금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사실, 사실 오래 보기도 하셨고 좀 피곤하실 수도 있어요.
뭐예요?
Tension up을 위한 파도 타기 한번 저는 올해 소원이에요. 자, 여러분 준비하시고 New Era!
오! 잘한다, 잘한다. 오, 야, 어쩜 저래 유연해.
다시 돌아오기!
돌아오세요.
자, 이제 와야죠.
돌아와야죠, 옵니다.
와야죠, 와야죠.
돌아와야 와, 진짜 파도 같아.
오고 있습니다.
와. 오, 오, 야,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저는 지금 이공이이 위버스콘을 함께 하고 계신 분들의 장수와 번영을 기원하겠습니다.
네, 저희 세븐틴도 캐럿분들의 어, 행복을 빌 테니까요. 내년에 다시 만날 때까지 다들 건강하게 약속.
약속!
약속. 약속.
약속. 약속. 네, 짜잔.
I'm ready to love. 내게 말해줘. Can we stay together? Can we stay together? Love is no limit 대답을 원해. I'm ready to love. 내게 말해줘. Can we stay together? Can we stay together? 세상의 반대로 run away. 내 손을 잡아 계속 run away. 이제 다시 널 위해 달릴게. I'm ready to love. You give me purpose.
소용돌이치는 하루 속에 사소한 행복을 준
I always need you. 소리치는 하루 속에 사소한 행복을 그대에게 그대에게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 Hey, 아무 말 없어도 날 알아주는 걸 오로지 그대뿐. 눈물이 나
이천이십이 년도 캐럿들 같이 가요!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은 줄어들고
다 알지 못해도 다 알 수 있어요.
내 뜻대로 안 되는 하루하루가 안개처럼 흐릿하지만 수많은 기대하고 있어. 똑같은 오전과 똑같은 오후 지난 하루가
또 해보지만 그게 그렇게 쉽지 않았어요.
세상이 반대로 돌아가지 내 뜻대로 안 되는 하루하루가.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it's the one and only Left and Right.
제일 먼저 baby 앞서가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친구들 불러와 celebrate. I'm gonna find we party to
Left and right, left and right, left and right, left and left and
Let's go!
하나, 둘, 셋.
Thank you. 위버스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들 즐거우신가요?
이렇게 관객들, 관객분들이 또 계셔주셨습니다. 뭐라는 거니? 뭐라는 거니, 영시야?
솔직히 말하면 오늘 우리도 오랜만에 관객 공연이어서 우리도 조금 좀 꼬이는 게 있지만 그런 의미에서 아쉽지만
괜찮습니다.
네, 아쉽고 또 아쉽죠.
네. 마지막 무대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다음에는 어, 우리 열세 명이 네네. 네, 모두 다 같이 새 캐럿들과 함께 아유, 땀이 이렇게 막 나네요. 그렇죠?
네, 그런 의미로 멤버들 마지막으로 우리 다 같이 새해 인사 한번 크게 외쳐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마지막 곡을 끝으로 저희 세븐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지금 이 노래가 내가 될 수 있게. Let them break your heart. Oh no. 네가 없다면 난 아무것도 아니야. 난
I just want you, I need you. 이 밤은 짧고 또 당연하지 않아.
I tell you this time I wanna rock with you. Moonlight 이 밤을 shine on you. I wanna rock with you. 너 위에 달리고 있어. 널 위해서란 뭐든.
그 어디라도 Baby hold up, baby hold up, baby hold up, baby hold up. 세상이 끝나더라도 I wanna
ride with you to your arms.
Let them break your heart.
One, two, three, four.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